안녕하세요. 제이슨류닷넷 류청입니다. 이번에 full model change한 신형 싼타페를 시승을 하게 됐습니다. 얼마 전 세계 최초로 미디어 공개를 했을 때 잠시 서 있는 모습을 안팎을 둘러볼 수가 있었는데요. 그때 만났던 그 모습 그대로 시승차를 통해서 다시 한번 만나고 있습니다. 일 세대 싼타페가 처음 나왔을 때만 해도 중형 세단 플랫폼을 사용을 해서 만든 첫 중형 에스유브이기는 했지만은 일 열과 이 열 좌석에만 초점을 맞춰서 삼 열 좌석이 있는 칠 인승도 있기는 했지만은 뒷좌석은 거의 간이 좌석이나 마찬가지였죠. 그랬던 것이 이십 년 남짓 세월이 흘러서 세대를 거듭하면서 점점 싼타페의 크기도 커졌습니다. 물론 중형 에스유브이의 범주를 크게 벗어나지는 않기 때문에 여전히 기본적인 컨셉 자체는 일 열과 이 열 중심의 실내 구성을 갖추고 있다는 뜻이죠. 하지만 과거의 중형 에스유브이들과 달리 이제는 삼 열 좌석에도 어느 정도 좀 사람이 앉을 수 있는 정도의 공간을 만들었다는 데서 좀 의미를 둘 수가 있겠습니다. 주어진 크기 안에서 공간을 최대한 활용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실내의 여러 가지 편의성, 안락함 이런 부분들에 초점을 맞춰서 만들어진, 그래서 좀 더 친근하게 소비자들에게 다가갈 수 있도록 만든 모델이 싼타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시승 코스는 경기도 고양시에 있는 현대모터 스튜디오 고양을 출발을 해서 자유로를 따라 북쪽을 향해 달려서 경기도 파주에 있는 한 카페를 왕복하는 그런 코스로 잡혀 있는데요. 이쪽은 교통 수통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고 비교적 여유롭게 어느 정도 속도를 유지를 하면서 달릴 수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시승을 하게 되면은 뭐 비교적 연비도 잘 나오고 승차감이라든가 정숙성 이런 부분에서도 자연스럽게 뭐 좋은 평가를 하게 되는 그런 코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시승하고 있는 차는 가장 먼저 판매를 시작한 가솔린 이 점 오 터보 모델이고요. 모든 모델에는 팔 단 듀얼 클러치 자동 변속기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계기판은 panoramic curved display를 쓰고 있는데요. 계기판은 분명히 어, 정위치에 있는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시각적으로 이 전체적인 틀 자체가 약간 center fascia 쪽이 안쪽으로 꺾여져 있기 때문에 시각적으로는 약간 좀 착시 효과를 내서 계기판도 약간 안쪽이 이렇게 꺾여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운전석에 앉았을 때 전체적인 실내가 주는 분위기는 상당히 모든 구성품들이 좀 낮은 위치에 배치가 돼서 전방의 시야라든지 어, 앞에 높이 솟은 보닛 이런 부분들이 잘 보이는 개방감이 아주 뛰어나다는 점은 좋게 평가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제가 앉은 키가 큰 영향도 있기는 하겠지만은 스티어링 휠 지름이 아주 큰 편은 아니라서 계기판의 위쪽이 스티어링 휠에 좀 가려지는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쉽기는 합니다. 하지만은 일단 계기판 자체의 엘시디 디스플레이의 해상도 상당히 높고요. 그래픽들도 상당히 깔끔하게 표시가 됩니다. 계기판에 가려지는 정보들 중에서 꼭 필요한 것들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표시가 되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풀 컬러로 표시가 되는가 하면은 주행 관련된 정보들이 가운데 큼지막하게 표시가 되고, 내비게이션 관련 정보는 위쪽에 참고할 수 있도록 표시가 되는 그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다른 차들이 감지가 돼서 계기판이라든가 헤드업 디스플레이 상에 함께 표시가 되는, 되는 것도 보기가 좋은 편입니다. 디스플레이의 어떤 보기 좋은 그런 것과는 별개로 디스플레이가 놓여 있는 위치에 있어서는 조금 아쉬움이 느껴지고요. 물론 약간, 어, 시트를 눕혀서 운전을 하시는 분들께는 뭐 크게, 어, 무리가 없을 것으로 보이지만은 안전한 시트 위치를 갖추고 운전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좀 답답하게 보일 수 있는 그런 측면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식으로 디스플레이를 약간 자-, 전체적으로 낮게 배치를 하면서 공기조절 장치라든가 이런 다양한 차의 기능을 조절할 수 있는 이런 장비들의 위치도 함께 낮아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런 부분들의 조작성을 고려를 해서 조작부를 상당히 눕혀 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처럼 이렇게 날씨가 흐린 날에는 뭐 큰 문제가 될 것 같지 않은데요. 빛이 비치는 각도에 따라서는 좀 반사가 심하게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그런 점은, 어, 제쳐 놓으면은 조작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의 크기, 위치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다루기 편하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디자인 측면에서는 뭐 이번 싼타페 디자인의 컨셉에 맞춰서 여러 가지들을 조금씩 손질을 하긴 했지만은 기본적인 장치들의 구성이라든가 배치 이런 부분들은 앞서 나온 다른 현대차들, 뭐 소나타 디엣지라든지 뭐 일부 부품들은 뭐 그랜저에서도 볼 수 있는 그런 것들과 거의 같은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운전석이 어느 정도 높고 대시보드는 낮은 그런 위치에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이드 미러도 상당히 높이 올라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긴 합니다. 지금 시승하는 싼타페 이 점 오 가솔린 터보 모델의 최고 출력은 이백팔십일 마력입니다. 최대 토크는 사십삼 킬로그램 미터고요. 천칠백 알피엠부터 사천 알피엠까지의 비교적 넓은 회전 영역에서 최대 토크를 내는 그런 쪽으로 조율을 해놨습니다.
이 엔진은 이전 세대 싼타페 후기형에서도 쓰였던 건데요. 이전 세대 싼타페에서도 이 엔진이 이렇게 출력이 높게 느껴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성능이 뛰어나게 느껴지지 않는다, 이런 얘기들이 종종 나오긴 했습니다만은 지금 몰고 있는 상태에서도 아주 강력한 힘을 낸다, 이제 그런 느낌이 들지는 않네요. 제한속도인 시속 구십 킬로미터 전후로 계속 달려보고 있는데요. 엔진 회전수는 천오백 알피엠 정도입니다. 이 정도면은 칠 단이 들어간 상태로 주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회전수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죠. 이 정도에서 달리는 동안에 실내로 들려오는 소리는, 뭐 엔진 소리는 어, 어느 정도 회전수가 낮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뚜렷하게 들리지는 않습니다. 간간히 이렇게 엑셀러레이터를 밟아줄 때만 어느 정도 소리가 좀 도드라지는 그런 정도고요. 전반적으로는 상당히 조용하게 달리고 있습니다. 시승차에는 이십일 인치 휠, 휠 지름만 큰 것이 아니라 그래서 아무래도 노면에 접촉하는 그런 정도가 좀 큰 편이기 때문에 노면의 상태가 어느 정도 좀 잘 느껴지는 그런 특성을 보여줍니다. 어, 전체 누적 주행거리가 칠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 아주 새 차이기 때문에 그래서일 수도 있겠지만은 바퀴가 구르는 느낌, 또 변속기에 작동하는 느낌, 이런 부분들은 아주 부드럽다라는 느낌이 들지는 않네요. 팔 단 듀얼 클러치 변속기는 처음 출발할 때 아주 정지 상태에 가까운 그런 속도에서만 약간의 거친 느낌이 있을 뿐이고, 일단 바퀴가 굴러서 차가 움직이기 시작하면은 아주 매끄럽게 변속이 이루어집니다. 급가속하거나 그럴 때에도 아니, 어떤 단절감이 느껴지지 않게 상당히 빠르고 정확하게 이렇게 변속이 이루어지는 걸 느낄 수가 있네요. 회전수를 적절하게 유지를 하면서 가속을 이어나가면은 이 변속기의 변속 충격 같은 것들을 전혀 느끼지 못하고 바로 쭉쭉 가속이 계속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전반적인 승차감은 좀 무난한 편입니다. 어느 정도 좀 탄탄한 느낌이 들도록 조율한 서스펜션 영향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꾸준히 아래에서 올라오는 이 진동들, 이런 부분들은 그 노면 상태에 약간 민감하게 반응을 한다, 그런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사실 미니밴도 그렇고 이렇게 여러 명이 탈 수 있는 실내 공간이 넓은 다목적 차들에서는 싣는 짐이나 또 태우는 사람의 변화가 크기 때문에 차의 무게 변화가 차의 움직임에 영향을 주는 그런 부분들이 적어야 하기 때문에 상당히 조율하기가 어려운 측면이 있는데요. 그런 부분들은 이렇게 지금처럼 저 혼자 차를 타고 차를 몰고 있을 때 느낌을 가지고 생각을 한다고 하면은 상당히 좀 보수적으로 좀 안전 중심으로 차의 특성을 조율해 놓은 게 아닌가 싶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살짝 시승 코스에서 벗어나서 winding 코스를 조금 달려보겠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를 스포츠 모드로 바꿨더니 ergo 모션 시트에 그 옆구리를 잡아주는 기능이 작동을 해서 좀 몸을 좀 조여주는 그런 변화가 일어나네요. 본격적인 winding 코스, 심하게 이렇게 굽이치는 그런 도로가 아니었는데 뭐 그런 점을 감안을 하더라도 어, 코너를 돌 때 차체의 옆으로 기울어지는 그런 특성들은 상당히 잘 기울어짐을 억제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차가 좀 묵직한 느낌이 들기는 하지만은 가속하는 데에서 어느 정도 회전수가 올라간 이후에 엑셀레이터를 적당히 밟아주면은 아쉽지 않게 잘 가속을 합니다. 물론 엔진 소리가 아주 시원시원한 그런 느낌을 주는 소리보다는 약간 좀 탁한 소리를 낸다는 점이 좀 아쉽긴 한데요. 이렇게 막 몰아붙이면서 타는 그런 성격의 차는 아니기 때문에 탁한 느낌의 소리를 들을 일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차가 약간 좀 묵직하다라는 느낌이 들기는 하지만은 전체적인 차의 움직임에서 둔하다든가 그런 느낌은 많이 들지 않고요. 오히려 이렇게 하체 쪽에서 좀 잘 받쳐주는 느낌 때문에 코너에서도 어느 정도 차의 움직임을 컨트롤하면서 달릴 수가 있습니다. 특히 브레이크가 물론 저 혼자 타고 있기 때문에 차의 무게가 아주 심하게 많이 나가는 건 아니지만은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속도를 줄이는 이 느낌이 아주 부담스러울 정도로 차가 무겁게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차체가 낮은 이런 세단들보다는 아무래도 차의 무게중심이 높고 그다음에 차의 움직임 자체를 조금 더 여유 있게 가져가는 그런 특성들을 설계에 반영을 하곤 하는데요. 이번에 나온 이 싼타페 같은 경우에는 어, 그런 특성들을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도 승차감이 좀 여유 있고 헐렁헐렁하다는 느낌이 거의 들지 않을 만큼 상당히 좀 치밀하게 조율을 해 놓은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서스펜션을 아주 뭐 어떤 차의 움직임을 그렇게 뻣뻣하게 만들어 놔서 코너를 돌 때 타이어에 너무 좀 의존을 하는 그런 특성들이 나타나지 않도록 아주 알맞게 잘 조율을 한 느낌인데요. 다만 에스유브이에서 조금 여유로운 승차감을 원하시는 그런 분들은 조금 아, 좀 단단하다 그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기본적으로 운전자 관점에서 봤을 때에는 차가 비교적 높은 편이고 덩치도 어느 정도 있고 무게도 어느 정도 나가는데도 비교적 차가 어, 다루기 좋게 반응을 잘 해주는 그런 특성들에서 좀 만족감을 느낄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코너에 들어가기 시작을 해서 이제 스티어링 휠을 돌리기, 돌릴 때 이 반응하는 그런 특성들도 시간차를 거의 두지 않고 상당히 빠르고 계속 자연스럽게 이 차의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그런 특성들이 상당히 좋게 느껴지고요. 코너를 빠져나와서 스티어링 휠을 다시 제자리로 돌릴 때에도 무게중심의 변화에 따라서 이게 차체가 움직이는, 좌우로 움직이는 그런 것들이 군더더기가 없이 아주 깔끔하게 이루어집니다. 에이디에스 기능은 상당히 업그레이드된 비교적 최신의 어떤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유로는 고속도로가 아니고, 음, 자동차 전용 도로인데요. 이 구간에서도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이 작동을 합니다. 어, 내비게이션 기반 adaptive cruise control도 함께 작동을 하고요. 차로 중앙 유지 보조 기능 이런 것들을 통해서 steering wheel, 엑셀러레이터 페달, 그리고 브레이크 페달 이런 것들 조작에 크게 신경 쓰지 않고도 도로의 선형에 따라서, 차로의 굴곡에 따라서 차가 스스로 움직여주는 그런 것들도 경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도로의 커브 상태 이런 부분들도 계기판이라든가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굴곡진 모습으로 같이 표시가 되는 이런 부분들도 좀 섬세하게 신경을 쓴 것 같고요. 방향지시등을 작동을 하면은 계기판에 후측방 모니터링의 그 카메라가 포착한 영상이 표시가 되는데요. 이런 부분은 뭐 앞서 나왔던 다른 차들에 들어갔던 기능과 차이는 없습니다만 역시 스티어링 휠 때문에 가리는 이런 부분이 조금 아쉽게 느껴지네요. 차로 변경 보조 기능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좀 안전 중심으로 만들어 놓은 걸 볼 수가 있네요. 스티어링 휠에 아주 아주 미세한 힘만 줘도 이 핸들 조작을 감지를 해서 이게 자동으로 작동을 하진 않습니다. 주변이 완전히 비워진 상태에서만 스티어링 휠에 힘을 주지 않고 방향지시등을 켜면은 그때서야 이제 부드럽게 차로를 변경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차로 중앙 유지 보조 기능, 그리고 차로 이탈 방지 기능 이런 것들은 상당히 보수적으로 안전 중심으로 세팅을 해놓고 어색함이 느껴지지 않을 만큼 자연스럽게 조작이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승 느낌을 간략하게 정리를 해보면은요, 이전 세대의 싼타페들에서 경험했던 그런 특성들은 어, 좀 많이 사라진 느낌입니다. 이전에는 에스유브이 특유의 좀 더 여유롭고 편안한 느낌, 좀 부드러운 느낌, 그러기 위해서 약간의 움직임을 더 크게 가져가는 그런 특징들이 있었다면은 그런 것들이 세대를 바꿔나가면서 좀 더 점점 더 차분해지고 안정감 있는 그런 식으로 변화하는 것을 뭐 경험을 하긴 했습니다. 하지만은 이번 세대 싼타페에서는 아주 탄탄하게 조율을 해놓은 것을 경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 타봤던 여러 싼타페들과 비교를 하면은 가장 탄탄한 느낌을 주는, 가장 민첩한 느낌을 주는 그런 싼타페가 아닌가 싶습니다. 뭐랄까요? 직선 중심, 그리고 아주 간결한 선과 면으로 이루어진 겉모습의 디자인처럼 이 차의 움직임 자체도 상당히 민첩하고 정직한 탄탄한 느낌을 주는 그런 식으로 발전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뒷좌석에 앉기보다는 차를 직접 모는 것을 더 좋아하는 제 관점에서는 이런 스타일의 주행 감각을 에스유브이에서 느낄 수 있다는 게 좀 반갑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가능하다면은 좀 뒷좌석에 타서 뒷좌석 승차감을 좀 느껴보고 싶기는 한데요. 뭐 나중에 좀 그럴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면 좋겠습니다. 하지만은 기본적으로 운전석에 앉아서 이렇게 시간을 보내는 동안에 드는 느낌은 약간 그 편안함, 부드러운 느낌에서의 아쉬움은 좀 있긴 하지만은 차를 모는 것에서 느껴지는, 차를 다루는 것에서 느껴지는 그런 특성들은 만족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지름이 큰 휠, 접지면이 넓은 이 타이어 때문에 더 그렇게 느껴지겠지만은 아래쪽에서 올라오는 이런 진동들이 가볍지 않고 어느 정도는 좀 묵직하게 올라오는 그런 특성들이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승차감을 더 단단하게 느껴지게 만드는 그런 특성들이 있기는 합니다. 오랜 시간 이런 승차감을 느끼면서 운전을 하기에는 조금 피곤한 느낌이 들 것 같기도 한데요. 그런 부분들에서 좀 부담감을 줄여줄 수 있는 그런 에이디에스 기능들은 비교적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정체가 심한 도로라든가 그런 곳이 아니라고 한다면은 직접 운전하는 입장에서도 크게 불편하다라는 느낌이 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전체적으로 운전자 입장에서는 차를 다루기 좋은 성격의 주행 특성을 보여주는 그런 싼타페를 만날 수 있어서 좀 반갑게 느껴지기는 합니다. 이번 싼타페 시승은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고요. 조금 더 긴 시간 다양한 조건에서 시승을 하고 여러분들께 그 느낌을 전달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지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이슨류닷넷 류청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